천천히. 세, 세잖아, 세잖아. 때리지 말고 그냥 톡톡 치- 반만 보낸다고 생각하고 치라 했잖아. 반만 보낸다고.
이래 이래 슬슬 쳐도 저만 가잖아. 슬슬 쳐도 저만 가잖아. 슬슬 때려.
너무 세다. 이것도 세다. 들어가는 게 문제야. 만일에 그게 안 들어가면 그 다음에 홈런이단 말이야. 나이스.
오케이.
야, 살아있네. 이야. 아, 내가 먼저 시작했어. 나는 도저히. 아, 이거.
됐다.
어, 그래가지고
천천히 툭 쳐야지. 툭, 툭. 그렇지. 그것도 힘들어가지, 힘들어가잖아. 어?
어, 나, 어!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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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
자, 천천히 툭. 그렇지. 천천히. 뭐 잘 쳤다.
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! 가자, 가자! 오, 잘 갔는데, 씨. 참, 내 웃긴데, 씨. 보통 심리. 어디 갔어, 아웃 패턴.
야, 약하나.
있다, 뭐, 뭐 있다.
아, 믿는 구석이 있다.
아, 믿는 구석이.
어, 믿는 구석이 있어가지고.
우리 협회 감사님이 뭐 믿는 구석 따지겠나. 가만히 있어도 다, 다 되는데. 어? 협회 감사님이고 또 여 다사지에 또 감사인데.
뒤가 있다, 이거.
뭐 공 색깔 요 멋지다. 빨주는 좀 하나 뭐 뭐. 이제 조졌다, 이제 조졌어. <laughs> 오, 더 보이네.
이렇게 신나네.
자, 장양순 참 치는 거 보이 막 속 터진다.
에이, 재수없어가 안 된다, 아까?
<laughs> 어? 그나마 내가 봐가지고 잘 쳤는 기다, 그거.
에이, 지금.
뭐 카노? 뭐 이 씨발.
어, 뭐.
뭐 이 씨발 했다, 그마. 허이, 한 방에, 한 방에 가지다 가보네. 됐어. 심의함도 쳐라.
야, 나 어떡하다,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
어디 가노? <laughs> 본래 카메라는 챔피언, 챔피언조를 따라다니잖아.
챔피언 아니에요. 뒤에 그, 그거가
네, 챔피언조 맞다. 오.
아까 전에 나도 있지.
힘이 넘치네, 힘이 넘치. 무조건 제가 근처에 갖다 붙인다 생각하지 열라고 생각하면 안 돼. 오르막이 조금 세게 쳐야지. 조금 밀어. 너무 세다 그것도. 그것도 세.
내가 문제야. 내가 멘탈
선수가 멘탈이 어디 있습니까? 선수는 멘탈도 안 나간다. 흔들어라. 흔들어. 흔들어. 그렇지. 윤재 흔들어. 눈은, 눈, 눈웃음 치지 말고 그냥 손만 흔들어, 손만.
잘 갔다. 그대로 그대로 뒤로 벌리는 만큼 그대로 빼면 돼. 그렇지. 됐어. 그래, 잘 갔어. 스윙이 딱 안, 딱 잘 가잖아.
안 생겼어요?
어, 잘 가는 기라 그냥. 그대로 너무 잘 가네. 그렇지. 아, 아주, 아주 좋다. 아주 좋아. 이거 들어가겠다, 이거.
다 먹으러 가겠다.
<laughs> 오천, 오천 명이 있는데 지금.
잘 됐네. 그룹 같이 걸어 다니네.
예. 천편조라, 천편조.
니야, 보야매줘라.
마스크 다 쓰고 뭐 보나 마나다 그거.
그래, 그래, 이카고 까불지.
아이고,
요새는 뭐, 저, 술 안 마시는 모양이지. 전화 안 오대?
아, 예?
전, <laughs> 전화가 안 오대? 와, 뭐, 어디 아파?
오비나 오비. 말이 되겠나 이거 한 봐라. 뭐 오비잖아.
안 들어가도 옆에 붙도록 해야 돼.
그래도 여기는 뭐 수영장이 아예 다행이다. 수영장에 익하고 카메라 들고 이렇게 다니면 뭐 전부 다 바짝 쫄 거야, 이거.
목욕탕에 들어가지 와. 어? 목욕, 목욕탕에 들어가지, 목욕탕에.
와, 못 들어, 이제. 예? 목욕탕에는 물 밑에 딱 들어가 있잖아.
또 약하다. 아, 이거 계속 약하네. 저리 나가. 가자, 가자. 어, 저 하나. 하나. 야, 씨, 업이다, 이거. 어. 아, 저 엄마 개판 지내자, 고사. 고사 지내자, 고사. 사진 찍어있어, 빨리.
얼굴 올라고.
대기위원장님, 사진 찍어있어, 빨리.
아, 이거 설치해.
아니, 돈이 하나 찍고, 인증샷 찍고,
골치 아픈 거, 골치 아픈 거 들어갔다, 뭐.
인증샷 찍고,
골치 아픈 거 들어갔어.
찍으세요, 사진.
골치 아픈 거 들어갔어요.
야, 옆에 동반자도 서라. 자, 하나, 둘. 자, 하나, 둘. 자, 소문난데, 봐. 자, 폼, 폼을 잡아야지. 뭐 어깨 손 얹이고 뭐 이런 게 있잖아.
소문나 진짜 소문난데 그래.
어? 이건 일단은 저거, 일단 유튜브 올라간대.
마 죽는다, 얘. 아니, 마 죽는데.
유튜브 올라간대.
알지?
어?
공 낚는 걸 먼저 해. 공 낚았어.